내 삶과 타인의 삶을 침범하는 존재가 내 자녀라면 나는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삶을 자꾸만 뒤흔들고 침범하는 존재가 내 자녀라면 나는 어떻게 내 삶을 지켜야 할까요? 오늘은 딸의 기이한 행동으로 평범한 일상이 파괴된 한 주인공과 그로부터 20년 뒤 고독사 현장을 처리하는 일을 하는 두 여성에게 닥친 균열과 공포를 그린 미스터리 스릴러 영화 침범 속 테마를 정리하겠습니다. 남편 없이 혼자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를 말하는 싱글맘. 작품 속 영은은 7살 딸 소연을 홀로 키우는 싱글맘입니다. 7살 소연은 또래 7살과 다릅니다. 엄마 몸 이곳저곳에 큰 상처를 내고도 무표정한 표정으로 엄마 아파요 라고 묻고 공포체험 놀이를 하는 거라며 또래 친구들을 위험한 상황으로 내몹니다. 이런 딸 소연을 보며 엄마 영은은 주변의 비판으로부터 딸을 지켜야 하지만 그냥 놓아버리고 싶은 욕망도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이 울음소리를 듣기 힘든 저출생 국가 대한민국에서 싱글맘은 여전히 외면받고 있습니다. 작품 속 영은은 비혼 출산이 아닌 이혼 후 홀로 아이를 키우는 싱글맘입니다. 드라마나 영화 등을 통해서 혹은 이혼한 여자 연예인 등을 통해 우리에게 익숙한 싱글맘은 배우자가 있는 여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사회적 편견과 시각은 여전히 불편하고 행정적 편의 역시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육비를 제대로 주지 않는 나쁜 아빠로 인해 생활고에 시달리는 이도 많습니다. 지난해 말 유치원생 딸을 홀로 키우던 30대 싱글맘이 사채업자의 불법 추심과 고금리 압박에 시달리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싱글맘이 빌린 돈은 고작 수십만 원이었으나 이자는 한 달도 안 돼 1,000만 원이 넘게 불었습니다. 연 이율이 수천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 싱글맘이 불법 사채의 덫에 빠진 건 은행 같은 금융회사에서 돈을 빌리지 못해 제도권 밖으로 밀려났기 때문입니다. 저소득, 저신용 취약계층이 1금융권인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나마 희망을 걸어볼 만한 곳이 저축은행, 카드, 캐피털사 등 제2금융권인데 여기서도 대출이 막히면 손을 내밀 곳은 대부업권, 즉 불법 사금융뿐입니다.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낳는 비혼 출산 역시 제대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자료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비혼 출산율이 가장 높은 나라는 멕시코로 무려 70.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랑스가 62.2%, 스웨덴이 55.5%로 뒤를 잇습니다. 영국은 10명 중 5명, 미국은 10명 중 4명의 신생아가 혼외 출산입니다.
반면 한국과 일본의 비혼 출산율은 각각 4.7%와 2.4%로 OECD 국가 평균 41.9%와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비혼 출산이 많은 이유는 법적 부부의 출산이든 동거 커플의 출산이든 심지어 동성 부부의 대리모 출산이든 모든 형태의 출산에 대해 차별 없이 국가가 지원해주고 있고 비혼 출산에 대한 사회적 인식 또한 허용적이기 때문입니다. 멕시코 같은 남미는 할머니에서 엄마를 거쳐 딸로 이어지는 여성 중심 가족 공동체가 있어서 자녀 양육과 노후 부양 등을 협력을 통해 책임집니다. 할머니가 손주를 봐주면 딸은 엄마의 노후를 도와주는 식입니다. 이에 반해 우리나라는 사회제도뿐만 아니라 남성 중심의 가족 공동체로 인해 비혼 출산이 빠르게 인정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싱글맘 혹은 비혼 여성이라고 해서 반드시 힘들게 살아가는 건 아니지만 평범하게 보통의 인간으로 살아가려면 아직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과거를 기억하지 못해 타인에게 마음을 닫고 지내는 민은 특수청소업체 직원으로 고독사 현장 처리팀에 합류한 신입 직원 혜영이 불편하기만 합니다. 웃는 얼굴을 하곤 자꾸만 민의 영역을 침범해오는 혜영 탓에 갈등을 겪게 됩니다. 혜영은 선을 넘는 행동으로 주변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인물입니다. 고독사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고독사란 가족, 친척 등 주변 사람들과 단절된 채 사회적 고립 상태로 생활하던 사람이 자살 또는 병사 등으로 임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에는 홀로 사는 사람이 임종을 맞아 일정한 시간 후에 발견되는 죽음을 의미했으나 두 차례에 걸쳐 그 의미가 확장되며 개정됐습니다. 서울시 복지재단의 2024년 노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 노인의 23.9%는 평소 고독사 위험을 느낀다고 답했는데 이는 4명 중 1명꼴입니다. 서울에 사는 노인 30.7%는 혼자 살고 있는데 혼자 사는 노인은 고독사 위험을 느낀다는 비율이 64.5%로 더 높았습니다. 이 실태조사는 서울에 사는 65세 이상 노인 3,100명을 1대1로 면접 조사한 것입니다. 2022년 기준 1인 가구는 700만 명을 돌파해 전체 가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35%를 넘겼고 지난해 말에는 인구의 20%가 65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국가인 대한민국의 고독사 문제는 정말 심각합니다. 갈수록 늘어나는 1인 가구 비중은 결혼도 연애도 하지 않는 젊은이의 의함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혼자 사는 노인, 즉 독거노인 비중도 상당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2022년 빈곤 통계연보에 따르면 1인 가구 빈곤율은 연령대가 높을수록 남성보다 여성이 높았는데 65세 이상 독거노인 빈곤율은 무려 72.1%로 집계됐습니다.
사회 양극화는 노인계층에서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노인실태조사에 따르면 2023년 기준 만 65세 이상 노인 인구 중 혼자 거주한다고 응답한 비중은 32.8%로 2020년 19.8%에서 13% 높아졌습니다. 노인 1인 가구 중 73.9%는 생활상 어려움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혼자 살다가 사망하는 고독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복지부에 따르면 지난해 고독사한 3,661명 중 60대 이상은 1,841명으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2017년 933명에서 2배 넘게 늘었습니다. 지금까지 독거노인은 이혼이나 사별 등이 원인이었지만 앞으로는 결혼하지 않고 평생 혼자 살다가 노인이 된 독거노인도 크게 증가할 예정입니다. 고독사는 노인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20대와 30대 등 젊은 세대에게도 고독사 문제가 심각합니다. 취업 실패나 실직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젊은이들은 차갑기만 한 사회적 안전망 앞에서 절망하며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50대와 60대 남성의 경우 이혼과 사별 등으로 고립 상태 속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우울증은 이제 개인 질병이 아니라 사회적 질병이 되었고 우울증 등에 의한 고독사는 심각한 사회 문제로 반드시 해결해야 할 숙제가 되었습니다. 영화 침범 속 민은 어린 시절 기억을 잃은 특수청소업체 직원입니다. 어린 시절 트라우마를 안겨준 사건 이후 가족 없이 혼자 자란 그는 자신을 자식처럼 챙겨주는 현경의 집에서 수년째 함께 살며 고독사 현장 청소를 하는 업체에서 일합니다. 고독사 현장을 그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그 현장을 수습해야 합니다. 특수청소인들은 고독사 현장을 청소합니다. 고독사 현장은 일반 현장보다 훨씬 악취가 심하고 상대적으로 쓰레기가 많기에 단단히 준비하고 청소해야 합니다. 쌓이고 쌓인 쓰레기 속 수많은 벌레가 튀어나오는 건 다반사입니다. 특수청소는 고독사 현장을 청소하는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최근 또 다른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쓰레기집을 청소하는 것도 특수청소입니다. 과거 노인의 저장 강박증이 쓰레기집의 일반적 형태였다면 최근엔 우울증을 앓는 젊은 청년들의 경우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번아웃이 온 이들은 집에서 쓰레기를 치울 힘도 없습니다. 인간이나 사회와 완전히 단절하고 집에서만 생활하는 이에게서도 쓰레기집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2023년 공개한 고립, 은둔 청년 현황과 지원 방안 보고서에 따르면 사회활동이 줄어들어 취약 상태에 처한 고립 청년은 2021년 기준 전체 청년의 5%, 54만 명에 이릅니다.
이 고립 청년 중 방 또는 집에 스스로를 가둔 채 생활하는 은둔 청년은 24만 명에 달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전체 고립 청년 수도 2019년 34만 명에서 2021년 54만 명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특수청소업체들에 따르면 쓰레기집엔 종량제 봉투가 꼭 있다고 합니다. 의뢰인들이 사둔 것인데 이는 자신의 삶이 엉망이라는 것을 알고도 본인들도 의지를 가지고 있지만 도저히 쓰레기를 치울 힘이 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상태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원룸의 특수청소 비용은 약 1,000만 원 정도입니다. 최근 연령대를 가리지 않고 고독사가 발생하고 있고 여러 요인에 따른 쓰레기집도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특수청소업체가 호황을 누린다는 건 결코 좋지 않은 사회적 신호입니다. 우리 사회가 특수청소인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영화 침범은 모성을 끊임없이 시험당하는 작품입니다. 모성애는 본능일까요? 아니면 학습일까요? 표준 국어대사전에 나와 있는 본능적인 사랑이라는 사전적 의미에 동의하지 못하는 이도 많습니다. 모성애가 본능이라면 자신이 낳아 기르고 있는 아이를 학대하는 어머니의 모습은 좀처럼 해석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해마다 아동학대로 사망하는 아이는 평균 170여 명이고 가해자의 3분의 2 이상은 친부모입니다. 동물행동학자들은 여러 동물을 관찰해 진화의 관점에서 인간의 모성애를 추론하고 뇌신경학자들은 신경망과 호르몬 변화 등으로 모성애의 근원을 찾습니다. 반면 철학자나 사회학자들은 각종 문헌을 연구해 모성애는 본능이나 과학적 근거가 있는 감정이 아니라 근대 이후 만들어진 개념이라는 주장을 펴기도 합니다. 리처드 도킨스는 진화론적 관점에서 모성애가 결국 자신의 유전자를 후대에 전달하기 위해 나타나는 본능이라 주장합니다. 생명체의 유일한 생존 목적은 개체보존이고 이를 위해서는 모성애가 필수적이라는 것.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모성애를 유발한다는 사실 역시 모성애가 본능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옥시토신은 뇌 시상하부에서 만들어져 다른 뇌 부위와 전신으로 분비되는 신경 펩타이드 호르몬인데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과정에서 많이 나옵니다. 모성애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노력과 경험을 통해 학습되고 축적되는 것이란 견해도 있습니다. 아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정서적인 준비와 더불어 육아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필요가 있는데 이러한 과정을 통해 아이를 키우면서 비로소 후천적으로 모성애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모성애가 본능인지 학습인지 완벽하게 결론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에겐 본능, 누군가에겐 학습 효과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본능과 학습이 적절한 비율로 결합돼 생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다른 의견이 생길 수 없는 부분. 모든 부모는 자신이 낳은 아이를 건강하게 길러야 할 의무가 있으며 학대는 심각한 폭력이라는 점입니다. 미스터리 스릴러라는 영화적 재미만을 추구해도 괜찮지만 작품 속 다양한 심리와 사회 문제를 알고 영화를 즐겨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영화 침범을 주제로 연결하고 분석해 정리했습니다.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